반갑습니다. 하동군청 경제전략과 지역공동체 담당 권상철입니다. 지금부터 문화와 예술, 하동과 사람을 잇는 씨줄과 날줄 역할을 실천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 놀러와의 지역문화 활성화 우수 사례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추진 배경입니다. 하동군은 2010년과 비교하여 인구는 약 10% 감소하였으며 현재 65세 노령인구는 전국의 약 2배인 인구 비율 33%를 차지하고 있는 전형적인 고령화 농촌 지역으로 저출산, 저성장, 고령화의 메가트렌드로 지방 소멸 위기에 당면해 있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도 문화 여가 부문과 경제활동, 일자리, 삶의 질 부분의 농촌지역 지수는 도시지역 지수보다 상대적으로 낮아 농촌 청년의 상당수가 도시로 이주할 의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우려 속에서 지역과 함께 협력 체계를 만들어 문화관광 분야 영역에서 활동하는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여 우수 선도 모델로 삼아 주민과 공공이 협력하는 사회적 경제 거버넌스 및 사회적 가치 실현과 하동의 지역 문화 특성을 살린 로컬리티화로 돌파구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하동군은 산과 강, 바다가 만나는 경계로 지리산, 섬진강, 평사리 들판, 회남재, 삼성봉 등 생태, 역사, 관광 분야의 다양한 자원을 가지고 있으며 지역에서 생산되는 야생차, 매실, 대봉감, 재첩 등 먹거리 자원도 매우 풍부한 지역입니다. 또한 소설 토지의 문학의 숨결이 흐르며 지역 화합의 상징, 하계 장터 등이 자리 잡고 있어 고품격 브랜딩이 가능한 지역으로 이런 관광자원을 통한 풍부한 외부 유동인구 유입으로 다양한 분야의 연계사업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이런 문화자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놀러와는 2018년 행정의 업무 경험이 있는 조합원과 지역 농업인, 지역 문화기획 경험이 있는 실무자, 농촌과 지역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해온 청년 직원들이 모여서 지역 주민들과 연계한 다양한 활동을 기획 및 운영하고 있는 협동조합이자 사회적 기업입니다. 운영기간은 짧을지 모르지만 주민공정여행이라는 물결로 하동에 새로운 활력을 주고 있는 기업으로 하동군이 왜 놀러와를 지역 문화를 활성화시키는 주역으로 보고 선택 육성하고 있는가는 이어질 놀러와가 바라본 지역 문제 해결 방법과 이를 위한 활동을 통해 충분히 설명될 것입니다.
놀러와가 바라본 지역사회입니다. 2000년 초반에 붐이 일기 시작했던 농어촌 관광은 다양성과 차별화에 실패했고 공급자의 여행 전문성 부족과 여행자 욕구 반영이 미흡하였으며 어느 지역이나 비슷한 프로그램으로 지속성의 한계를 느껴 한때의 유행으로 그쳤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체험 형식이 아닌 우리 지역이 가진 자연, 문화, 사람, 예술을 수요자 맞춤식 선택형으로 준비하여 다양성을 중시하며 단순 관광이 아닌 지역 주민들의 속살을 볼 수 있는 여행을 기획함으로써 차별화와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을 것으로 놀러와는 예측하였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동은 고령화로 인해 농촌의 쇠퇴화와 소멸화가 진행 중이며 농촌 활력 저하의 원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놀러와는 농촌 사회의 활력 제고 방안에 있어 주민 공정여행이 하나의 해결법이 될 수 있다고 봤으며 이를 통해 젊은 층의 유입과 유동인구 증대로 짧은 기간 내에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놀러와는 농촌의 인구 위기보다 공동체 의식의 소멸을 더 큰 위기로 봤으며 이것이 농촌을 더욱 고립 속으로 빠져들게 만든다고 봤습니다. 놀러와는 귀농귀촌인과 현지인이 결합된 조직으로 제1목표를 건강한 공동체로 설정하고 작게는 주민공정여행 팀원부터 크게는 하동군 13개 읍면 전체를 건강한 공동체로 보고 개인 및 단체와의 협력체계를 구축해 공동체 의식 회복을 지원하고 하동 지역에서는 사례가 없는 회사로서 좋은 선례를 남겨 다른 형태의 조직 설립에 촉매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였습니다. 놀러와가 바라본 지역문화 활력입니다. 놀러와는 이런 지역 문제와 그 문제의 해결을 통해 하동이 바뀔 것으로 기대했고 이를 위해 다양한 지역 문화 자원을 활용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야생차와 차밭, 지역예술인, 차농가를 엮은 하동 다원순례, 이순신 장군의 역사적 사건을 스토리텔링하고 직접 짚신을 신고 걸어보는 백위정군로 답사, 지리산 해남제에서 걷는 사이 미니 음악회를 여는 등 우리 지역이 지닌 본래의 가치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것에 중점을 두는 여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대한 이해와 지역민의 공감하는 방식의 여행을 위해 마을 속으로 직접 들어가 주민들을 직접 만나고 여행자 중심의 여행이 아닌 소비자와 생산자를 함께 중시하는 공정여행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인 외갓집 체험은 단순 농가 체험이 아닌 시골 외갓집을 방문한 옛 기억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일일 외할머니가 되고 외손주가 되어 할머니 댁에서 계절에 따라 수확을 함께하고 고구마를 쪄먹는 등 지역 생활 문화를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어 수요자의 만족도가 매우 큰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노인, 장애인, 아동, 다문화 여성 등 상대적으로 여가 합류 기회가 적은 취약계층에 대해 그들의 요구를 반영한 웨딩 체험, 다문화 한국문화체험, 교복 체험 등의 여행 코스도 개발하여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 문화를 활용한 컨텐츠를 개발하여 활력이 넘치는 지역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빈 공간을 활용한 마을 호텔 개념의 사업을 수행하여 지역 농가의 소득 창출 및 일자리 창출을 모색하고 있으며, 지역민을 위한 놀러와 인문학당, 주민들에게 자신의 삶을 책으로 엮어내어 볼 수 있도록 한 한다사 자서전학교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여 활력 넘치는 지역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동만이 가진 있는 그대로의 가치와 자원을 사람과 문화라는 씨줄과 날줄로 엮어 하동을 활기차게 만들어가고 있는 이 기업의 다양한 활동의 결과는 주민공정여행이라는 회사의 목적에 맞게 수요자와 공급자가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소설토지의 실제 고택인 하사별사와 예술을 연계한 고택음악회, 야생차와 차문화, 예술, 황금 논두렁 들판 걷기를 연계한 평사리 들판 슬로워크 행사, 섬진강과 백사장, 음악과 시, 보름달을 연계한 섬진강 달마중 행사, 한겨울 농한기의 얼어붙은 논두렁에서 진행하는 평사리 들판 논두렁 축구대회 등의 대표적 프로그램 모두가 지역 문화와 예술, 지역 자원을 연결하여 주민과 여행자가 함께 하동을 누리는 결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런 결과는 농촌 지역 특성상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한 많은 문화예술인들에게 재능을 펼칠 수 있는 활동의 장을 마련하였고, 이를 통해 주민들과 여행객은 다양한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이런 활동을 통해 하동의 문화예술이 입소문을 타는 홍보의 장으로서 지역 문화예술을 지속적으로 알릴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놀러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동을 중심으로 타 지역과 연계한 지역 문화융합 상품을 기획하여 지역 간 문화교류를 활성화하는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되는 등 문화교류 확대의 장을 함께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놀러와의 활동은 일반적인 기업 이념인 이익 창출에 있지 않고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선도자로서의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정, 기업, 주민의 거버넌스 구축을 통하여 상호 협력과 신뢰로 이루어낸 놀러와의 성과는 농촌 지역도 새롭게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다양한 지역 문화 관련 협업을 위한 인프라 구성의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놀러와는 향후 새로운 문화부흥 조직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협력자로서 쇠퇴해가는 농촌 지역이 제2의 놀러와들을 통해 지역 문화의 르네상스 시대를 여는 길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하동군은 새로운 놀러와가 생겨날 수 있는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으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